찬양을 하겠다라는 사람이 마스크를 쓰고 찬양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그 자체로서 넌센스고 모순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렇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결단코 찬양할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찬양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소리를 마음껏 지르지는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고백 속에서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다른 모습으로 바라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0년 성탄절에 드린 찬양은 그렇기 때문에 특별했다. 어쩌면 우리가 가장 아름다운 목소리로 우리가 그 찬양을 들을 수는 없었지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은 가장 절실했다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가 있고, 앉아서 찬양을 듣는 우리는 비록 그 목소리가 시원하게 들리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가장 아름다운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영혼의 귀를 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찬양을 듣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지역에서 목자들이 밤에 들에서 지내며 그들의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 그런데 주님의 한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고 주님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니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여 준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너희는 한 갓난아기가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것을 볼 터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표징이다. 하나님을 찬양하여 말하였다. 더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네.
이제는 임마누엘이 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를 아낌없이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하심과 역사하심과 교통하심과 우리를 위로하심과 치유하심이 오늘 성탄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경배를 드리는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과 저들의 가정 위에 그리고 온 세계에 코로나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이 세계의 인류를 위하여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